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영숙씨, 오늘은 건강 마스터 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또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새해가 되면 항상 빼놓지 않고 하는 결심이 있죠. 바로 건강 결심입니다. 이렇게 사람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게 건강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 결심은 늘 하고 있는데 실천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현대인들 바쁘죠. 또 스트레스 받죠. 힘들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건강을 실천해야 하는 뭐 운동을 매일매일 하는 것도 시간을 내지, 내는 것조차도 힘들고요. 또 특히 우리가 먹는 음식이요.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건강한 몸을 만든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건강한 음식보다는 내 입이, 내 혀가 좋아하는 달고 짜고 맵고 기름진 그런 음식들 위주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그런 음식들을 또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의 다 고기 종류들이거나 아니면 가공 음식, 탄수화물, 우리 요즘 정제 탄수화물 드시지 말라는 얘기 너무 많이 드시고 또 단 음식 많이 드시지 말라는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자꾸 그런 음식들만 입에 땡기고 자꾸 먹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음식들을 계속 드시면서 내 몸이 건강하기를 바라시는 분이 아마 계실까요? 만약에 젊은 분 같은 경우면 그런 음식 드셔도 막 몸의 신진대사가 그냥 원활하게 일어나면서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안 좋은 식습관으로 이십 대를 보내고 삼십 대를 보내시잖아요. 사십 대부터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안 좋고 저기가 안 좋다라는 이제 뭐 그런 건강검진 결과를 보시면 어이구 몸에 좋은 거 먹어야겠다라고 하면서 유행하는 건강기능식품들을 사서 드시기 시작합니다. 저도 똑같이 그랬어요. 저도 뭐 오메가쓰리도 먹고요, 뭐 루테인 지아잔틴도 먹고요, 뭐 크로렐라 좋다면 그것도 먹고요, 뭐 이것저것 유행하는 홈쇼핑에서 판매하고 뭐 인터넷에 광고하는 건강기능식품들 저도 진짜 많이 먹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건강기능식품들을 제가 처음에 한 알 먹던 게 두 알이 되고 세 알이 되고 네 알이 되고 다섯, 한 여섯, 일곱 가지 먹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먹는 거, 점심에 먹는 거, 저녁에 먹는 거, 뭐 잠 수면에 또 좋다라고 하는 그런 영양, 건강식품들까지 제가 많이 먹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조승우 한약사님 영상을 딱 보고 나서부터 아, 이 영양제가 어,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조승우 한약사님께서 어, 그 논문들을 뭐 다 읽어보셨는데 그 논문 중에서 그런 우리 지금 요즘 시중에 나와 있는 건강기능식품들, 건강, 건강식품들, 영양제들 진짜 공인된 기관에서 효능 효과가 입증된 논문은 단 한 건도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면 홈쇼핑에서 항상 뭐 무슨 인체 적용 실험했는데 좋아졌다, 좋아졌다라는 그런 광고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모수가 굉장히 많은 사람을 상대로 한 게 아니라 적은 소수의 인원으로 실험 결과를 만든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조승호 한약사님께서 뭘 먹어라 라고 말씀하셨냐면 바로 채소와 과일입니다. 채소와 과일 우리 좋은 거는 다들 알고는, 알고는 있었잖아요. 하지만 참 이게 먹기가 힘든데 이렇게 저는요, 채소와 과일을 쉽고 편하고 맛있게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착즙기입니다. 어, 착즙기로 안 드셔도 괜찮아요. 그냥 나는 매일매일 드실 수 있다라고 하면 채소 과일 그냥 매일 드시면 되고요. 저처럼 또 저희 아들도 채소 과일 안 먹는 저희 아들처럼 채소 과일을 매일매일 드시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어, 어떤 기구나 도구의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매일매일 실천하시면 내 몸이 건강해지는 거를 무조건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처음에는 씨씨에이 주스로 시작을 했어요. 당근, 양배추, 사과 요 세 가지 주스로 저희 아들하고 저하고 매일 이렇게 먹는 걸 시작했거든요. 저희 아들은 처음 시작했던 게 설사를 너무 심하게 했었어요. 어느 정도로 심하게 했냐면 아침마다 지사제를 무슨 영양제 먹듯이 먹고 학교를 갔었거든요. 그렇게 지사제를 먹고 학교를 가도 일주일에 한 번은 양호실에 가서 누워있고 또 하루는 조퇴하고 또 병원을 가고 이랬던 생활을 계속 반복하고 그냥 배가 슬슬 계속 아프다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들이 뭐, 어, 그러니까 가공 음식이나 뭐 햄버거도 좀 많이 사 먹기도 했었고요. 근데 그냥 원체 아마 위나 좀 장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저 나름대로 그래도 집에서 집밥 되게 많이 해주는데 제가 해준 음식을 먹어도 장에 탈이 나서 그랬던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그 조승호 한약사님께서 말씀하신 씨씨에이 주스를 마시고 딱 이틀째부터 설사가 멈췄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설사해서 가면 항상 채소과일 먹지 마라, 유제품 먹지 마라, 찬 거 먹지 마라 이런 얘기들 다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채소과일을 왜 설사하는데 괜찮나? 라고 반신반의 하면서 주스로 딱 만들어 줬더니 아이가 이틀째부터 설사가 멈췄고요. 그 다음 날부터는 오백 밀리리터씩 지금까지 거의 이 년 가까이 매일매일 채소 과일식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뿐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까지 먹었던 그런 영양제들, 건강식품들, 건강기능식품들 싹 다 끊고요. 그리고 또 커피도 또 끊었어요. 그러니까 커피를 아예 안 마시는 건 아니고요. 가끔 뭐 친구들 만나거나 뭐 케이크를 가끔 먹을 때는 저도 커피를 마셔요. 하지만 매일매일 습관처럼 아침에 출근하면 커피 마시고 점심 먹고 나서 커피 마시고 하던 그런 커피를 습관처럼 마시던 거는 지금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커피를 끊고 영양제를 끊고 매일매일 채소과일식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제 스스로 느껴요. 어, 잠자는 숙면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제 속이 편하다는 것도 너무너무 제 스스로 느꼈어요. 제가 어제 오랜만에 부대찌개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저희 집은 그 라면을 정말 짜장라면, 비빔라면, 무슨 빨간 라면, 우동라면 그렇게 그냥 빼놓지 않고 그런 라면들을 항상 이렇게 구비해 놓고 그냥 뭐, 뭐 반찬이 없거나 그냥 뭐 그냥 입맛이 없거나 하면 라면을 그렇게 식사 대신으로 먹었던 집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저희는요, 라면을 사지 않습니다. 이렇게 채소과일 위주로 식습관을 바꾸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그런 음식들, 지금까지 먹었던 인스턴트나 가공 음식 이런 음식들도 정말 먹는 걸 확 줄이시게 되고요. 그리고 내 몸이요, 그런 음식들을 땡겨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라면이랑 이제 그 부대찌개에 있는 햄이랑을 먹고 나서 오늘 하루 종일 좀 속이 좀 부대끼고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채소 과일이 답이구나. 채소 과일만이 우리 몸을 살리고요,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구나 라는 거를 정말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채소 과일은요, 어떤 방식이든 나에게 맞는 방식 찾으셔서 드시면 되는데, 저는 매일매일 이거 사과 하나 먹는 거, 당근 하나 먹는 거, 양배추 먹는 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채소 과일을요, 휴롬으로 착즙을 하시잖아요. 매일매일 쉽고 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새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제 새해 또 건강 결심하실 때 어, 올해는 정말 채소 과일 먹겠다라고 결심을 하신다고 하면은요, 어, 어떤 기구나 도구의 도움을 받으셔서 매일매일 실천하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혈관 건강, 그리고 또 요즘에 관절 안 좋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관절에 안 좋으신 분들에게 요 비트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비트는요, 질산염이 굉장히 풍부한데, 질산염은 혈관을 확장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혈관을 확장해주면 혈액이 그냥 원활하게 순환이 잘 되면서 관절에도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관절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비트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운동하시는 분들은요, 운동 전에 드시고 운동 후에 드시면 이렇게 혈류량이 빨라지기 때문에 운동 효과도 좋아서 근육을 생성하는 데도 굉장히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운동하고 난 다음에 피로한 그런 근육을 또 이제 피로에 회복되는데도 비트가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요거 비트를 꼭 드시면 좋겠는데, 이거 비트 좋은 거 알면 뭐합니까? 매일매일 이걸 씹어서 드신다는 건 아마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휴롬 착즙기를 통해서 드시면 비트도 매일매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 또 어머니들, 특히 사십 대 이후 여성들이 요 석류가 보이면 사가지고 오시는 이유가 요 식물성 에스트로겐 때문이거든요. 석류는 정말 과일 중에 먹기 가장 까다롭고 정말 귀찮은 과일인 것 같아요. 껍질 벗겨야지, 알알이 다 떼야지, 또 먹으면서 또 씨 뱉어내야지. 진짜 힘든데도 이렇게 드시는 건 식물성 에스트로겐 리그난 때문인데요. 석류의 에스트로겐은요, 씨와 껍질에 빨간 즙보다 열세 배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석류 드실 때는요, 아, 석류 껍질하고 씨까지 다 먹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석류가 아무리 껍질하고 씨에 에스트로겐 많다고 해도요, 이거를 씹어서 저도 아무리 몸에 좋은 거 좋아한다는 저도 잘 먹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바로 요 휴롬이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씨와 껍질에 있는 영양까지도요, 그냥 꽉 천천히 돌아가면서 눌러서 짜주는 게 바로 휴롬이거든요. 요런 석류나 비트 요 두 가지만 착즙해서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이게 비트도 약간의 흙맛 때문에, 그리고 석류는 이 껍질하고 씨가 약간 떫은 맛이 있거든요. 뭔가 건강에 아무리 좋아도요, 맛이 있지 않으면 우리가 꾸준히 매일 먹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우리 블렌더로 많이 채소 과일도 갈아 드셨잖아요. 꾸준히 실천을 하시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그냥 맛도 맛이지만 목 넘김이 좋지 않으면 얘를 먹기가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만약에 갈아서 드시는 게 잘 맞고 좋아한다라고 하시면 그렇게 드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어떻게든지 뭐 영양소가 조금 파괴되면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드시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드시면서 이렇게도 씹어서 드시고 블렌더에도 갈아 드시고, 저처럼 건더기가 싫거나 아니면 씹어서 드시기 힘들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착즙기를 이용해서 드시는 것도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비트랑 석류를요, 맛있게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요거 삼총사입니다. 레몬이랑 귤이랑 바로 사과입니다. 지금 또 귤은 제철이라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굉장히 맛있거든요. 귤 먹으면 우리 애들은 막 그냥 이게 귤에 있는 이거 하얀 것도 다 벗겨달라고 하는데, 진짜 귤이든 사과든 레몬이든 영양은요, 껍질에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귤 같은 거 사실 때도 까서 드실 거면 그냥 적당한 로얄 사이즈로 구매하시고요. 착즙해서 드실 때는 그냥 왕귤이나 이런 거 구매, 저렴한 거 구매해가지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귤도 저는 다 껍질을 벗기진 않고요. 한 개, 두 개 정도 이렇게 반 정도는 껍질을 살려서 드시면 정말 그 귤의 특유의 그런 진한 향까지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몬은 올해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잖아요. 요 레몬이 올해 이렇게 인기가 있었다는 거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 식습관 때문이거든요. 기름진 고기 많이 먹고 인스턴트 많이 먹고 가공 음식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약 알카리성이어야 우리 몸이 건강할 수 있는데 자꾸 산성화된단 말이에요. 이 산성화된 몸을 그냥 바로 알카리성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레몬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굉장히 인기였는데, 보통 레몬 드실 때 많이 어떻게 드시냐면 얇게 슬라이스해서 걔를 물에다가 우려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게 드시는 것도 안 드시는 것보다 낫지만 레몬의 진짜 영양은요, 요런 과육보다 껍질과 씨에 많습니다. 껍질에는요, 헤스페리딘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이 과육보다 세 배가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이제는 레몬도 껍질까지 꼭 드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과. 우리 사과는요, 뭐 사과 하루에 한 알이면 의사를 멀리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너무너무 좋은 과일입니다. 그런데 이 사과 하나도요, 매일매일 드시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거든요. 매일매일 사과 하나 정말 씹어서 드셔도 좋고요. 뭐 요즘에 그 땅콩 버터 많이 또 드시잖아요. 땅콩 버터를 발라서 드셔도 좋고요. 사과 매일매일 한 개씩이라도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사과에는요, 우리가 종합 영양제라고 불, 종합 영양제라고 하는 종합 비타민도요, 그런 영양 성분들이 한 스무 가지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사과 하나에는요, 그냥 비타민 몇 가지, 미네랄 몇 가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수백 가지 이상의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게 바로 사과입니다. 그것도 지금 밝혀진 것만 수백 가지고요. 앞으로 밝혀질 영양 성분까지 하면 정말 무궁무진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게 바로 사과예요. 그래서 사과 한 알만 매일매일 드셔도 의사를 멀리한다 라는 말이 있는 겁니다. 사과 하나만 정말 종합 영양제 드시던 거, 종합 비타민 드시던 거 드시지 마시고요. 매일매일 사과 하나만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이 달라지는 걸 무조건 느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휴롬 에이치 사백 번이고요. 그 미국 포브스에서 주방 가전이라고 상까지 받은 제품이 바로 요 에이치 사백 번이거든요. 디자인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용의 편의성이 진짜 좋은 제품이 바로 에이치 사백 번입니다. 요렇게 부품이 이렇게 빠지거든요. 요 안에는 휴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스크류가 들어있고요. 요 메가 호퍼는요, 재료를 투입해주는 통이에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투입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재료를 한꺼번에 넣으실 수 있고요. 안에 자동절삭 날개라고 솥불처럼 생긴 게 있잖아요. 여기 휴롬에는요, 채소 과일의 영양소를 파괴할 수 있는 것 어떤 것도 없습니다. 금속 칼날에 의해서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솥불처럼 생긴 게 이렇게 채소 과일을 이렇게 쓱쓱 잘라주면서 투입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휴롬에는 금속 칼날이 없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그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스크류거든요. 요거는 울템이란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소재고요. 울템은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면서 위생적이고 안전한 소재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까지 받은 소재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예전에 휴롬 사용하셨던 분들은요, 아유 휴롬 그거 좋은 건 알지만 세척하는 거 힘든데 라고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예전에는 휴롬은 착즙이라 즙과 찌꺼기를 걸러주기 때문에 망이 있었어요. 그 망 때문에 그냥 칫솔질을 하고 솔질을 해도 잘 빠지지 않았지만 지금 요 에이치 사백 번은요, 망이 없이 요 멀티 스크류 하나로 착즙을 해주는데 얘가 하나 같지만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딱 결합을 하면 그 작은 틈 사이로 즙과 찌꺼기는 걸러주면서 천천히 돌아가면서 재료를 착즙을 해주는 게 바로 요 멀티 스크류입니다. 그리고 모든 가전제품도 그렇고 용품도 그렇고 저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저거 살까 말까 하다가 아유 또 안 쓰면 어떻게 하고 안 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번거롭거나 하기 힘들면 그러실 수 있는데 휴롬 에이치 사백 번은요, 뭐 너무 간단해요. 통, 그 주스 받는 통이거든요. 통에다 스크류 그냥 쑥 넣으시고요. 그리고 메가호퍼를 딱 꽂으시면 이렇게 조립이 쉽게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주스 포켓이 또 있어서 주스 차는 거 여기 착착착착 또 보이시는, 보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휴롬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주스 쫙 따를 때 그냥 콸콸콸콸콸콸 따를 때, 어, 뭔가 희열이 느껴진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조립도 굉장히 간단해요. 본체에 그냥 딱 올려 놓으시면 끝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찌꺼기 통이 이렇게 올인원으로 되어져 있는 게 바로 요 에이치 사백 번 모델입니다. 네, 이제 주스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석류는요, 요거 반 잘라진 거거든요. 그냥 석류 통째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비트도 이렇게 통째로 넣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적당히 잘라서 넣어주시면 더 빠르게 착즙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귤이랑 사과도 한꺼번에 넣어주세요. 이거 버튼만 돌리면 이렇게 알아서 돌아가면서 착즙을 해줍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건강입니다. 이제 새해 건강 결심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사과 한 개씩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면 매일매일 당근 한 개씩 드셔보세요. 이렇게 사과든 당근이든 양배추든 어떤 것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채소 과일도 골고루 드시면 좋겠지만 뭐 어떻게 매일매일 막 사과도 먹고 당근도 먹고 양배추도 먹고 이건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매일 하루에 한 가지씩 한번 드시는 걸 실천해 보시고요. 아, 이제 사과 먹다가 토마토도 먹고 당근도 먹고 이렇게 채소 과일 위주로 식습관을 바꾸시게 되면은요, 나중에는 어, 정말 뭐 이런 채소 저런 채소 장 볼 때도 이렇게 달라지시면서 채소 과일들을 많이 드실 수 있는 식습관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주스가 바로바로 이렇게 차오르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작동 중에도요, 이렇게 뚜껑을 딱 열면은 딱 멈춥니다. 이게 안전 센서가 다 있거든요. 석류 또 넣어주시고요. 비트도 넣고 레몬이랑 귤도 넣겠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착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든지 어렵고 힘들면 또 사용 안 하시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이거 휴롬 에이치 사백 번은요, 사용 방법도 굉장히 쉽고 편해요. 설거지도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알아서 착즙해 주니까요. 그리고 여기 또 중간 투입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중간에 이렇게 투입해 주셔도 됩니다. 어, 이거 주스가 벌써 가득 찼거든요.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관 건강, 관절 건강에 좋은 여기 석류 비트 주스거든요. 거기에 사과, 귤, 레몬까지 들어있어서 와, 진짜 색깔 진하죠. 네, 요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요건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와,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귤이랑 레몬이랑 사과가 들어가 있어서 그 석류의 떫은 맛도 좀 잡아주고요. 그 비트 특유의 흙맛은 거의 나지 않거든요. 새해에는 이천이십오 년 건강 결심하신다라고 하시면은요, 이제 채소 과일 매일매일 드시면서 건강한 몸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건강에 좋은 채소 과일 맛있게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